지금 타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저쪽 반대편은 단부에 거푸집을 설치했는데, 이제 교량, 지금 요 기존에 있는 교량을 이제 나중에 철거를 할 거예요. 근데 이제 슬라브 철근을 이제 설치를 하고, 그 철근 연결할 40갱이를 빼놔야 되는데, 빼놓으면 이쪽은 거푸집을 못 대잖아요. 데크 피니셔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데크 피니셔 작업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일단 타설공에 콘크리트를 이렇게 슬라브에 이제 부어 넣습니다. 그래서 타설에 지장 없게 이제 하천에서 레미콘을 좀 밑에다 좀 설치해가지고 타설을 하고 있고요. 지금 이렇게 다마가, 그러니까 끊어치는 부위에 다마가 제품을 사용해가지고 거푸집을 안 대고 이 제품으로 이제 쳤습니다. 쳤는데 이 중간에 지금 여기는 지금 라스로 좀 막고 있거든요. 이유는 여러분들 이거 노하우인 거예요. 저 지금 현재 지금 타설하고 점심을 짜장 짬뽕을 먹고 있습니다. 교량 위에서 경치 보고 맛있는 짜장 짬뽕 먹고 바람 슬슬 불고 끝내주네.